오늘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 읽는 날입니다. 이 말씀들의 대략의 내용을 오늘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은 먼저 주인의 아들을 죽이는 포도원의 일꾼 농부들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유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이 차례대로 예수님께 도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아서 고발하려는 속셈이었죠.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부활이 율법에 위배되지 않나요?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예수님과 논쟁을 벌입니다만 예수님의 말씀을 당해낼 수가 없지요. 그 다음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의 위선을 지적하십니다. 그들이 종교적으로 훌륭해 보이고 그래서 존경받고 대접도 받지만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사람들이다. 가난한 자들 손에 얼마 남지 않은 것들도 다 뺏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유명한 가난한 과부의 헌금, 동전 두 개, 두 렙돈 헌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의 그 믿음과 정성 자체를 높이 사신 것은 맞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힘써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그 헌금의 가치를 주님이 분명히 칭찬하신 것도 맞는데, 그러나 앞서 그런 가난한 과부의 재산을 빼앗아가는 서기관들의 악행을 고발한 맥락을 살펴본다면 주님께서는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심으로써 그 과부가 드릴 헌금이 두 렙돈밖에 남지 않은 비참한 현실을 초래한 서기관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가복음 십삼 장에는 예루살렘 파괴에 대한 예언, 장차 세상에 임할 재난, 환난, 전쟁, 그와 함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하게 될 박해에 대한 예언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한번 살펴봤듯이 예수님의 이 예언들은 두 가지 미래에 대한 것이죠. 우선 하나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머지않아 유대 땅과 예루살렘에 일어나게 될 전쟁과 환난, 고통의 역사에 대한 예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세상의 종말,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다 나뉘어지지 않고 함께 얽혀서 한 덩어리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예언은 미래만 보면서 추측해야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들이 무엇인지 연구를 하면서 과거 역사로부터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도록 우리를 안내하는 말씀으로 읽어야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계략을 세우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그 다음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행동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정말 그대로 됐습니다. 그 여인의 이야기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메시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복음의 핵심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의 은밀한 거래가 묘사되어 있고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유월절 식사, 마지막 만찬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온 세상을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희생하시는 어린 양 메시아이심을 보여주십니다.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안산동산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는 바이블 톡톡 영상 시리즈 중에 유월절 식사와 성찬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몇 개 올라와 있습니다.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에 대해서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체포되십니다. 그리고 유대인 공회 앞에 서게 되죠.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죄를 예수님께 씌워서 사형을 언도하면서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고 거부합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 공회 밖에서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어쩌다 보니 불행이 일어난 사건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애당초 오신 목적이 이거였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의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렇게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준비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십자가 고난을 향해 나아가시는데요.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주님이 예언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겪게 되는 고난과 박해 역시 어쩌다 만나는 불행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소망이죠. 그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부활의 역사가 일어났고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럼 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